안녕하세요. 알로하정원입니다. 선생님들 평안히 잘 보내고 계시죠? 오늘은 천연 헤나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선생님들 그 유명한 클레오파트라 여왕 아시죠? 클레오파트라는 천연 헤나 염색을 했는데요. 클레오파트라는 39살까지 살았었죠. 여성의 모발은 39살 때부터 흰머리가 조금씩 나기 시작하거든요. 클레오파트라가 39살 때까지 살았으니까 흰머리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천연 헤나를 했다는 기록이 있다는 걸 보면 천연 헤나는 모발에 여러 가지 이점이 있기 때문에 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저도 천연 헤나를 흰머리가 없을 때 40살 때부터 제가 천연 헤나를 시작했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도 제가 20대 때 염색을 많이 했었고요. 모발이 손상이 많이 돼서 30살 때부터는 전혀 화학적 염색을 하지 못하는 상태가 되었거든요. 화학적 염색을 하고 나서 모발이 너무나 거칠어지고 해서 화학적 염색도 하지 않고 파마 같은 경우도 1년에 한두 번 이렇게 하고 30대를 보냈는데요. 그렇게 조심하고 여러 가지 트리트먼트제를 썼음에도 불구하고 30대에도 모발이 그다지 좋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40살 넘어서 천연 헤나를 알게 되면서 그때서부터 지금까지 한 8년 넘게 제가 천연 헤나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헤나를 하고 나서 아직까지 만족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며칠 전에 제가 아는 동생이 30대 초반이거든요. 모발이 갈라지고 끊어지고 끝이 많이 손상이 많이 됐고 전체적으로 모발도 많이 빠지고 걱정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천연 헤나를 한번 해주겠다고 했어요. 천연 헤나는 새치를 감추기 위해서도 염색을 할 수가 있지만 이렇게 30대임에도 불구하고 모발이 끊어지고 가늘고 손상이 많이 되고 쉽게 모발이 많이 빠지고 이렇게 연약하고 또 모발이 가느다란 모발에 천연 헤나를 하게 되면 모발이 굉장히 굵어지고 강해지고 또 윤기 나지 않은 모발이 또 반짝반짝하게 되거든요. 30대 여성에게도 천연 헤나를 권하고 있는데요. 30대 여성은 천연 헤나를 1년에 2번 정도만 하면 좋은데요. 그것은 천연 헤나의 코팅 능력 때문입니다. 본인이 갖고 있던 케라틴에 영양이 빠진 부분에 로소니아 단백질이 들어가서 모발 자체가 굉장히 건강해지는 상태로 만들 수가 있거든요. 저도 샴푸하고 나서 린스 대신에 트리트먼트 제도 써보고 했지만 모발이 이렇게 굵어진 거를 느껴본 거는 하나도 없거든요. 그런데 모발이 이렇게 굵어진 거는 저는 천연 헤나의 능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오늘 사용된 헤나는 제가 평소에 사용하고 있는 누푸르 헤나예요. 누푸르 헤나는 인도에서도 베스트셀러로 많이 팔리고 있는 제품이기도 하고 가격도 착하고 양도 많고, 누푸르 헤나는 헤나뿐만 아니라 여기 이렇게 9가지 성분이 이렇게 추가로 믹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추가로 어떤 토핑을 넣지 않아도 이거 하나만으로 써도 저는 충분히 만족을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30대가 천연 헤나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끝까지 한번 봐주세요.
그냥 반으로 갈라졌어.
<gasps> 오야, 진짜네? 웬일이야.
내 머리카락
손상된 모발 복구를 위해서 헤나로 트리트먼트 코팅을 해보겠습니다.
뭐냐, 트리트먼트는 하는데 매번 하는데도 계속 이렇더라고요.
그니까.
그리고 머리카락이 그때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한 움큼씩 막 머리 말리면 그렇게 빠지니까. 그래서 아까 언니가 내 머리카락이 젊어서 그런지 굵다고 숱이 많다고 그랬잖아요.
네. 네.
근데 그게 다 빠진 거예요.
어머.
<laughs> 매일, 어, 매일 한 움큼씩 계속 빠지니까 아니 진짜 무슨 털갈이 하는 것도 아니고 털갈이 하는 줄.
옛날에 그 더 많았던 거네, 그죠? <gasps> 대박.
하필이면 또 겨울이었네 그때가.
천연헤나 2시간 전에 이렇게 해서 충분하게 숙성을 지금 했습니다.
아 어떡해, 달덩이 됐어.
나 어떻게, <laughs> 잠깐만.
아 나 진짜 머리빨로 사는 여잔데 넘어가니까 완전. 이거 뿌리 볼륨을 세워주는 그런 역할도 있는 건가요?
이게 볼륨감이 있어, 이게. 하고 나면 모발이 이렇게 볼륨감이 생겨.
그러니까요. 약간 뭔가 볼륨이 생겨. 근데 뭘 해도 살아나질 않았어.
진데
오, 약간 엔젤링 있는 것 같은 그렇게 보이는데 나는? 맞아요.
엔젤린?
어떤 게 좀 달라진 것 같아요? 풀냄새 나요?
음, 음.
풀냄새랑 또 느낌이, 예.
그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그 비 올 때 나는 땅 냄새랑 풀 냄새 같은 그런 거.
응. 그러니까 풀냄새, <laughs> 자연의 향기.
난 그런 거 너무 좋아.
맞아, 맞아.
이게 진짜 자연의 그 향기 그대로.
아니, 그러니까 모발 느낌은 어때요?
음. 아니 진짜 너무 부드러워. 이게 너무 부드럽고 아니 나 여기가 이렇게 뜬다는 게 신기해.
올라갔지? 볼륨감.
난 맨날 착 깔아앉아가지고 그랬었는데
그러니까 그게 이게 뜬다니까 해놔 볼륨감.
진짜 그게 너무 신기해. 나 그게 제일 마음에 들어. <laughs> 볼륨감이 있는 게.
볼륨감.
이게 부드러운 것도 좋고 다 좋은데 진짜 이게 여러 가지 효과가 있네요.
이야, 볼륨감. 그러니까 머리 굵어지고 볼륨감.
윤기 나고 머리카락 그 건강해지고.
그 다음에 윤기 나고. 안녕.
안녕.
오렌지색.
잘 나왔나?
와, 전체적으로 이제 염색 너무 잘 됐다.
그러니까.
진짜 예쁘다. 이게 그러니까 혼자 한 거랑 내가 또 발라주는 거랑 또 다르겠지만.
그치, 완전 전문가의 손길이었구만.
야, 전체적으로 진짜 너무 예쁘다.
장난 아니었어.
이렇게.
옛날에 단백질 샴푸 같은 것도 써서 발라봤었는데 그때는 특별히 별로 좋은 줄 몰랐었는데 근데 이거 딱 바르고 나니까 확실히 진짜 모발이 되게 튼튼해지고 윤기가 나고 그런 게 보이더라고. 아니 내가 이게 머리카락이 끝이 많이 갈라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그거를 손톱으로 막 뜯는 그런 거 재미로 이렇게 좀 하긴 했어. <laughs> 근데 아니 오늘 보니까 갈라진 모발이 있긴 있어요. 있긴 있는데 근데 얘네들이 갈라진 채로 튼튼해져가지고 안 꺾어지는 거야. <laughs> 그게 너무 웃겼어. 아니 갈라진 채로 모발이 튼튼해져가지고. 아무튼 진짜 튼튼해졌어. 그러니까 이게 모발이 너무 윤기나고 이렇게 튼튼해져가지고 너무 진짜 막 만족스럽고 역시 전문가의 손길이 다르구나. <laughs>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선생님들 천연 헤나 염색하는 영상 보셨나요? 여성의 경우 30대부터 벌써 모발에 손상이 많이 옵니다. 아무리 잘 먹어도 바깥에 있는 피부에는 또 발라줄 건 또 발라줘야 되고 영양을 줄 거는 또 줘야 되고 또 그런 것 같아요. 30대인 경우에는 1년에 2번 정도 한 번 할 때마다 1시간씩만 하게 되면 코팅과 영양이 충분할 것 같고요. 30대 때는 또 파마 같은 것도 많이 하잖아요. 펌을 해도 펌도 잘 나오고 그렇거든요. 1년에 2번 정도 헤나를 하게 되면 큐티클의 로소니아 성분이 모발의 다공성도 예방을 하고 본인의 건강한 모발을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돼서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해요. 감사합니다. I love you.